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가 좀 손해보고 자존심 상하는 일이 있으면 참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몸부림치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공동체가 무시당하고 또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해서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는 일에 대해서 과연 나는 얼마나 마음 아파했는가. 또 영혼을 사랑하고 이 땅의 현실에 책임을 느끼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얼마나 진지하게 고민하고 살아왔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내 집 아니면 내 자식, 내 일과 관련한 작은 이익에는 눈을 부릅뜨고 매달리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감춰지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목사로서 혹은 장로로서 어, 아무런 감각이 없다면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목사, 장로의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림이 필요하죠. 어, 오늘 본문의 배경 말씀은 아시는 대로 다윗의 즉위 과정과 또 왕정 체제 수립에 있어서 각 지파별로 다윗을 도왔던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열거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역대상 십이 장 앞부분에서는 다윗이 유다 남쪽 어, 시글락으로 도피했을 때 어, 그를 찾아와서 도왔던 그런 용사들의 명단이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헤브론에 모여있던 각 지파들의 명단, 그리고 이어서 삼십팔 절 이하가 헤브론에서 왕위 즉위식을 갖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죠. 이 역대기 기자가 다윗이 시글락에 있을 때 모여든 그 사람들을 평가할 때 하나님의 군대 같았더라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죠. 또 헤브론에 찾아온 그 군사들에 대해서는 온 이스라엘이 다윗에게로 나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을 본문의 삼십이 절 말씀은 그 중에서도 잇사갈 지파의 이백 명의 리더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시는 대로 잇사갈이라는 이름의 뜻은 값을 치르고 낳은 아들, 그런 의미가 있죠.
창세기 삼십 장 십사 절 이하의 본문에 보면 어, 레아가 낳은 아들 중에 르우벤 첫째가 들에서 당시 여인들에게 어, 최음제 아니면 강장제로 여겨졌던 합환채, 맨드레이크라고 하죠. 합환채를 가지고 와서 어머니 레아에게 주려고 할 때에 당시 자녀가 없었던 라헬이 그 합환채를 나에게 주면 오늘 밤 남편 야곱을 형님에게 양보하겠다라고 제안을 하고 그 일, 딜이 형성이 돼서 그대로 이행되어서 그때 낳은 아들이 잇사갈이죠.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는 아홉 번째에 해당이 되고 또 레아가 낳은 아들 중에는 다섯 번째 아들이 바로 잇사갈입니다. 오늘 이 잇사갈의 모습, 특별히 잇사갈 이백 명의 지도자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여기 모인 우리 총대님들이 이렇게 되면 좋지, 좋지 않을까, 아, 교회여 일어나라 라고 하는 그런 주제에 걸맞는, 어, 리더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짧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시세를 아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시세를 안다라는 표현 영어 성경에 보니까 Understanding of Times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대를 분별하는 능력 또는 <clears throat> 통찰하는 능력이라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것을 그 시대의 흐름을 이해하고 라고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책망하실 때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 이 시대를 분별할 줄 모르느냐라고 책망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다윗 앞에 모였던 잇사갈의 이백 명의 지도자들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 시대가 사울에게서 다윗에게로 나라를 돌리시는 때라고 하는 것을 잘 이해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울의 나라를 다윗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잘 이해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다윗이 뭐 결코 어떤 부정한 방법이나 혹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왕권을 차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일이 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누구도 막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그런 교훈을 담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왕됨을 처음부터 인정했던 잇사갈의 리더들은 다윗을 왕 세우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잘 알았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듣는 말이 있습니다.
너무 세상을 모른다. 특별히 우리 목회자들을 향해서는 너무 교회 안에 갇혀서 세상을 모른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물론 우리가 쓰는 용어나 또 전하는 도가 복음을 전하고 천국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으로 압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땅의 이야기를 몰라서도 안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잘 알아야 할 그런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우리가 처한 현실 뭐 너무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 모로코 강진이나 또는 리비아 대홍수, 또 해수면의 상승, 뭐 이런 기상이변, 이런 많은 자연재해가 지금 우리 앞에 둘러싸여 있다는 것이죠. 이럴 때 이단들은 더 기승을 부리고 때가 왔다고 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교회가 처한 그런 현실, 어, 제가 피피티를 몇 장 준비했는데요. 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나오는 넘버스라는 매주 화요일 날 발간되는 자료, 어, 이천삼 년 구월 오일자 아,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한국 사회가 가파른 속도로 탈종교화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지요. 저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저, 어, 화면이 어, 보신 대로 종교인들 통틀어서 대한민국의 종교인들을 통틀어서 삼십칠 퍼센트라고 이야기합니다. 비종교인이 육십삼 퍼센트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기독교 혹은 타 종교를 포함해서 종교인들의 수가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작년 말 통계인데 삼십칠 퍼센트라는 삼십 퍼센트대에 우리가 진입을 했다고 통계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어, 특별히 우리 젊은 세대 이십 대, 이십구 세 이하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화면에 십구 퍼센트라는 이야기죠. 여기에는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게 왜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날까라고 하는 점입니다. 교회에 쓰는 용어나 사고방식이 너무 고루하고 젊은이들 마음에 맞지 않는, 뭐 물론 그 중에는 우리 정치적인 너무 극단적인 보수 성향으로 가는, 어, 기독교의 모습도 반성할 부분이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아무튼 이러한 현실인 것이죠. 그 다음 장에 보시면 우리 개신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맨 위 주황색이 불교이지요. 그 다음에 우리 개신교가 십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주교가 오 점 일 퍼센트 그림인데요. 저기 한 칠백만이 조금 넘는 숫자이지요. 그 중에 칠백만이 넘는 숫자 중에 가나안 성도가 한 이백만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러면 오백만 정도가 남을 텐데 그 중에 또 한 백만은 이단에 속한 사람들이 백만 정도 한다고 보면 우리 개신교의 숫자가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계 자료에 보면 어, 최악의 경우에 십 년 후에는 십 퍼센트 정도로 이천삼십이 년 얼마 남지 않았죠. 십 점 이 퍼센트 오백만 정도로, 어, 추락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예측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더 갑자기 부흥할 수 있는 방법도 있겠습니다만은, 에, 현재 우리가 예측하기는 저러한 모습을 띠고 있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 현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직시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시세를 안다는 것은 시대를 읽는다는 의미일 것이고 그 시대를 잘 분석하고 통찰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잇사갈의 지도자들은 그런 시대의 흐름을 잘 알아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뜻을 쫓아서 나아갔던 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저와 여러분이 잇사갈 지도자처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잇사갈 지파의 지도자들은 다윗 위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것을 그들은 분별해 냈다는 이야기죠. 성령의 인도하심과 또 방향을 잘 감지하는 지혜가 있었다는 그런 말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는 용기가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공동체, 교회, 노회, 총회에서 하나님의 기준에 맞지 않는 모습은 무엇일까? 우리가 개혁 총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역사, 그리고 이 시대의 역사에 눈을 뜨고 기꺼이 그 책임을 받아들이는, 마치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길을 아는 자들이 잇사갈의 지도자였던 것처럼 오늘 여기에 모인 천육백 명의 총대들이 마땅히 행할 길을 안다면 하나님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측하는 뭐 그런 예측대로 가지 아니하고 놀라운 변화와 교회가 일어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교회가 다윗이 이끌었던 군대처럼 오직 신앙을 기반으로 하고 뭐 인간 관계 때문에 모이고 흩어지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혈연과 지연과 학연과 이런 것들이 영향력이 넘쳐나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해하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죠. 혹시 우리가 신앙보다 인간적인 친밀함과 관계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교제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다윗에게 나온 군사가 성령에 휩싸여서 정말 일을 이루어 갔던 것처럼 때를 분별할 줄 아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이 지혜를 소유한 사람들이 올바른 방향을 향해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는, 그래서 점점 강성해졌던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역사가 일어난다는 확신을 우리 모두 갖는 그런 좋은 총회 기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타협과 변질을 강요하는 시대에 세상의 포로가 되지 않기 위해서 영적 분별력과 말씀에 순종하는 이것이 더없이 중요하다는 것을 잇사갈의 지도자처럼 우리 모두가 알아서 모두가 하나님께로부터 다윗과 같은 도움을 받고 또 잇사갈 지도자들처럼 시대를 분별하고 해야 할 일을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아는 그런 총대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잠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곳에 모인 모든 총대들을 축복하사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